그런다면 쥐가 가을 동산에 든 격이니 의식, 먹을 것이 풍족한 쥐띠해입니다. 그러나 부러움의 대상이 돼서 구설을 좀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이분들은 참 열심히 일을 하시는 분들이거든요. 쥐띠의 태생도 그렇고, 그러다 보니까 열심히 일을 하면서 내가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 나이는 중반서부터도 충분히 크게 대성할 수 있는 자리이십니다. 안녕하십니까? 불이암의 범백 인사드립니다.
2022년 임인년 하반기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
네.
그래서 하반기에 쥐띠들은 어떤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영리한데 성질이 가볍고요. 그 다음에 급하면서 기복이 좀 심해요. 그리고 꾀를 씀이 비상하고 좀 교묘하게 사람을 달래주는 재주가 있으면서 처세를 근데 좀 자중하지 않으면 좀 경솔한 일을 당할 수가 있어요. 사람을 달래는 재주가 있으면 처세를 자중하고 경솔한 일을 하지 말아야 할 것이며, 그런다면 쥐가 가을 동산에 든 격이니 의식, 먹을 것이 풍족한 쥐띠해입니다. 그러나 부러움의 대상이 돼서 구설을 좀 조심하셔야겠습니다.
부러움의 대상이어서 구설을 조심하면은 사실 그 사람들이 그냥 시기와 질투를 하는 거네요.
그렇죠. 좀 남되는 거 배 아파하시는 분들 그런 게 좀 있을 수 있습니다.
그쵸, 그쵸.
삼재 치고도 올해 쥐띠 분들께서는 좀 돈이 들어오는 삼재라고 보시면 돼요. 재물 금전운은 들어옵니다.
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사실 재물하고 금전이잖아요.
근데 재물과 금전도 다 때가 있는 법입니다.
그럼 이 쥐띠분들은 때가 좀 어느 때인가요?
중년 정도 들어가셔야지만. 근데 중년뿐만 아니라 이분들은 참 열심히 일을 하시는 분들이거든요. 쥐띠의 태생도 그렇고, 그러다 보니까 열심히 일을 하면서 내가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 나이는 중반서부터도 충분히 크게 대성할 수 있는 자리이십니다.
이렇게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게 상반기랑 하반기랑 이 운세가 좀 다른가요?
다르죠. 암만 해도 다른데 요번에는 처음에는 좀 실수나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할 수 있다면 하반기에는 좀 자중하고 자기들이 나중에 돈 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말해줄 수 있는 지금 시기이거든요. 그러니까 끝마무리가 어쨌든 중요하듯이 중반기가 또한 중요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쥐띠분들에게 선생님께서 좋은 운기 받으라고 한 말씀, 좋은 말씀 한번 해주시죠.
쥐띠 여러분의 똑똑한 머리로 갖고 열심히 일하시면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